한국진보연대 상임대표이기도 합니다. 예. 먼저 우리들은 이 방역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습니다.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그리고 기본권 친화적인 그런 방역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헌법에 이래 되어 있습니다. 집회 결사에 대한 허가는 인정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명문화되어 있습니다. 표현의 자유, 기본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본권 중의 기본권입니다. 그래서 방역이 필요하더라도 방역이 집회의 자유를 전면 금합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방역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방역과 기본권 보장 조화롭게 이렇게 진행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사건들, 그냥 방역을 빙자한 기본권 압살이었다, 헌법 유린이었다, 이렇게 저희들은 보는 겁니다. 그래서 헌법에 위반되어서 이 구속영장 청구는 위헌이고 부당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당시에 그랬지 않습니까? 대선 후보들 수백 명씩 수천 명씩 몰고 다니면서 구호 외치고 난리 법석 쳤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왜 집회금지 조항, 감염병 예방 조항 왜 하나도 적용 안 하는 겁니까? 이런 선택적 수사, 선택적 구속영장 청구, 굉장히 잘못된, 바로 형평의 원칙을 심각하게 저버린, 따라서 공정하지 않고 따라서 정의롭지 않는, 그래서 위법 부당합니다. 사실 당시에 그랬지 않습니까? 아무도 이 집회를 인해서 방역수칙 제대로 지켰습니다. 나름대로의 방역지침은 방역지침보다는 더 정확하게 감염병 예방조치 다 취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이 집회로 인해서 감염병 확산 상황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 것이 확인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민주노총 집회에 또 노동자 민초들, 소수자 약자들의 그런 권리 주장하는 집회에 대해서만 유독 과잉으로 과도하게 집회금지 조치 취하는 것은 정당하지 않습니다.
참 저희들은 기가 막힌다고 생각하는데 더더욱요. 이 사건 당시 제가 좀 당시 상황을 좀 직접 목격했기 때문에 좀 아는데요. 민주노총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 국민적 관심사인 방역과 그리고 기본권 행사인 집회의 자유를 조화롭게 실행을 할 수 있을까 하고 백방으로 그리고 중층적으로 노력을 한 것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한 수 거들려고 애를 좀 써보고요. 이랬습니다. 그런데 방역당국, 정부당국 모조리 정치방역의 선별적 집회금지에 눈이 뒤집혀서 민주노총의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문제 해결 부분들 다 봉쇄했습니다. 그래놓고 지금 와서 구속영장 청구라니요. 너무나 부당합니다. 앞에 양경수 위원장도 이야기했지만 구속영장이라는 게 뭡니까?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고 그리고 도주의 우려가 있는 그런 경우에 구속영장 청구하지 않습니까? 지금 보라고요. 검사들 또 검사 나부랭이들 다 여러 가지 위법하고 명시적인 고소고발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 영장 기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유독 민주노총 지도부에 대해서만 이런 별난 잣대를 들이대는 것은 형평의 원칙, 이중잣대, 정의가 아닙니다. 특히 윤태권 수석부위원장 경우는 당시에 민주노총 위원장 직무대행이었습니다. 양경수 위원장이 구속돼 있어가지고 1천만 노동자의 대표, 120만 민주노총 조합원의 대표로서 활동을 한 것입니다. 개인의 활동이 아닙니다. 조직적 결의를 통해서 한 겁니다. 그런데 왜 구속영장을 청구합니까? 뒤늦게. 이 시점에 대해서도 저는 굉장히 불량하다, 불량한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당장 검찰이 구속영장 청구 취소하고 철회하기 바랍니다. 촉구합니다. 두 번째, 법원은 당연히 응당 구속영장 요건에다, 법정 요건에다 안 맞습니다. 그 실정법 좋아하잖아요, 당신들. 왜 실정법 당신들 안 지키려고 하냐고요. 법원에서 실정법대로 요건에 안 맞으니까 즉각 기각할 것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